창세기로부터 말라기까지 구약의 성경 인물들 중에서 가장 큰 고난을 당한 사람이 누굴까를 생각을 해보는데요. 두 사람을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욥에 대해서 성경이 평가한 말씀을 보게 되면 욥기 일 장 일 절 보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한 절만 놓고 보더라도 이 사람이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말씀이죠. 한, 어, 또 말씀하시기를 그에게는 어, 칠남 삼녀의 자녀를 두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주 다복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그에게는 엄청난 재산이 있었습니다. 어, 양이 칠천, 낙타가 삼천, 소가 오백 겨리, 남나귀가 오백 마리, 거기에다가 종도 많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신앙적으로도 그가 얼마나 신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잔치를 할 때마다 아마 가정이 화목하니까 가족들하고 자주 잔치를 했던 것 같은데요. 잔치를 할 때마다 혹시 자녀들이 부지 중에 죄를 지었을까 해서 아침마다 자녀들의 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이 욥이라는 사람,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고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흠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그런 말씀이죠. 아, 그런 욥이 사탄의 역사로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되는데요. 자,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녀들 다 잃고 평강도 잊어버리고 건강까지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참으로 엄청난 고난이 겹쳐서 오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욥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원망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이겨내서 어, 욥기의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전보다 배나 되는 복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또 다른 한 사람이 성경에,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 예레미야라는 예언자입니다. 어, 예레미야에게는 별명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눈물의 예언자라는 그런 별명이 붙어 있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 그가 말씀을 전하는 것이 그렇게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텐데 그가 예언자로 활동했던 때가 대략적으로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부터 오백팔십 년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때는 언젠가 하면 유다 왕국이 멸망당하기 직전입니다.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한 나라가 망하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요. 부패와 타락입니다. 특히 유다 왕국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선민 이스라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선민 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세상적인 의미와 부패와 타락에 대해서 이 유다라는 나라는 신앙적인 타락이 극심한 나라였습니다. 그 예를 예레미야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예레미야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읽을 말씀 중에 보니까 다른 신들 이런 말씀 나오죠. 또 하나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게 곧 뭘 의미하는 거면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말씀하는 말씀이죠. 당시 유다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는데 성경 말씀에 자주 말씀하시는데 음란하게 섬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불의를 행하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책망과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데, 백성들은 영적으로 너무나 강팍해서 말씀을 듣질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민족 반역자로, 평안을 깨뜨리는 자로 몰아서 옥에 가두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말기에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가문 출신입니다. 명문 가정이죠. 그는 유다 왕국의 열여섯 번째 왕이었던 요시야 십사 년부터 유다가 멸망한 시드기야 재위 십일 년까지 약 사십일 년 동안이나 예언자 활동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시야와 여호야김과 여호야긴과 시드기야 이르기까지 사 대에 걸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말씀을 전했는데, 유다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라는 말씀을 전하면서 백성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했던 말씀이 뭔가 하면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회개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했던 심판과 회개의 말씀은 기득권을 누리면서 부유하게 살았던 지도자들에게는 귀에 거슬리는 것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레미야가 전했던 말씀을 듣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박해했습니다. 그렇지만 예레미야는 왕과 제사장과 지도층의 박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에 조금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돌에 맞기도 하고 수모와 고통이 수도 없이 그에게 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한 일에 조금도 소홀함이 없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유다 왕국은 믿음의 왕이었던 요시야가 사망했던 주전 육백구 년부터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 요시야라는 왕이 애굽의 느고라는, 어, 여러분 애굽의 왕은 우리가 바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바로 느고와 므깃도라는 곳에서 전투를 벌이다가 전사를 하게 됩니다. 갑자기 칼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느고라는 애굽의 왕은 신앙적이고 개혁적이었던 요시야 왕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요아스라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왕이 된 지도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폐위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요시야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이 시기부터 예레미야는 본격, 본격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고요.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불에 태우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에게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벌을 내리시는데 바벨론이라는 이방 나라를 통해서 심판하신다. 그 메시지를 수도 없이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바벨론에 저항하지 말아라, 항복해라, 그것이 사는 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이런 하나님의 심판 선언에 회개하고 돌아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민족의 반역자요 매국노로 치부하면서 박해한 것입니다. 그는 유다 사회에서 철저히 박해를 받았습니다. 모든 고난을 감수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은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재위 십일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재위 십팔 년째 되는 해, 즉 주전 오백팔십칠 년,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바벨론이 유다를 세 번째 침략한 해기도 하고요, 유다가 망하기 일 년 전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 그런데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인 전쟁 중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도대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 잘 읽으셔야 되는데요. 오늘 본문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선지자에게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데요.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라 하시더니. 아멘.
여러분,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가정을 하는데요. 지금 상황이 천구백오십 년 팔월쯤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천구백오십 년 팔월쯤, 천구백오십 년이 뭐가 있던 날이 해죠? 육이오가 있던 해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북괴가 남침해서 팔월쯤에는 남한 지역이 거의 점령당했고요. 낙동강 이남만 남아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시기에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아무개야, 너 서울의 강남 지역에 땅을 사라. 거기에다가 한 만 평 정도 사라. 엄청나게 비싼 땅인데요. 천구백오십 년 팔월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서울 강남 지역에 땅을 사라. 그 기업을 소유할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시니까 아멘 하고서 여러분 땅을 사실 분 손 들어보세요. 천구백오십 년 팔월쯤. 그리고 앞에서 읽었던 말씀 중에 기업 물을 권리라는 생소한 말씀이 있는데요. 이것은 토지를 살 수 있는 권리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의 토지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것으로 그 사람들을 믿었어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기 때문에 사거나 팔거나 할 수가 없었습니다. 땅은 지파와 족속과 가문별로 나누어서 경작되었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이 토지를 팔려고 할 때에 가장 가까운 친척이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수가 있었는데, 이것은 토지의 소유가 다른 가족이나 가문에게 넘어가지 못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조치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토지를 팔 때에 그 땅을 살 수 있는 우선순위는 가장 가까운 친척이 가지게 된 것이죠. 그 친척이 기업 물을 권리, 즉 토지를 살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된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중에 보게 되니까 살룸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 살룸이라는 사람은 예레미야의 작은 아버지였고요. 그의 아들이 하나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멜의 사촌인 예레미야가 가장 가까운 친척이므로 기업 물을 권리를 가진 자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팔 절 중에 다시 말씀하시기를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질문했던 것처럼 지금의 상황이 땅을 살 수 있는 평화로운 시기가 아니었다는 데 있습니다.
전쟁으로 온 국토가 폐해가 된 상황 속에서 밭을 사라고 하신 하나님. 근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다 치고, 그렇다 친다는 말씀 뭔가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수백 년, 수천 년 후까지 모든 걸 다 알고 계시고 다 이루어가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라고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데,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예레미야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말씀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 말씀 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봅니다. 자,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아멘. 말씀하신 그대로 예레미야는 순종해서 밭을 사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이런 행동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그 의문에 이의를 드러내시면서 새로운 의미를 제시해 주십니다. 지금 보이는 이 장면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은 폐허가 된 현재 너머의 장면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지금은 폐허가 되고 망하고 너희들이 고통당하고 있지만 칠십 년이 지난 후에는 다시 내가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것이다. 너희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하는 그런 회복된 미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행동을 가리켜서 우리가 예언자의 상징적인 행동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모든 선지자들은 두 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는 대부분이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또 하나는 행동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언자들이 있었는데요. 예언자의 모든 메시지는 심판과 희망을 포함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 얼마 전까지 예레미야서 일 장부터 오십이 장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말씀 중에 보면 대부분이 유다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심판하신 말씀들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간간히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하면 회복의 말씀을 주세요. 희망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언자들이 전했던 메시지의 대부분은 율법을 범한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비판과 하나님의 심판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과 유다의 지도층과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었고요. 박해를 받았고 고난을 숙명, 숙명으로 삼았던 것이 예레미야의 평생의 삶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한 일에 모든 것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그는 고난을 숙명처럼 여기고 말씀 증거의 삶을 끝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
살아가면서 고난 자체를 좋아해서 선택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지금 이제 살아가기 시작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앞길에 고난과 좌절과 아픔 이런 것들이 끝도 없이 있는 길이 여기 있습니다. 이쪽은 좋은 일만 있고 기쁜 일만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쪽을 선택하세요. 아마 한 사람도 이 길을 선택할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야 가는, 가야 하는 그 길에 고난이 예상, 예상된다고 해서 그 길이 믿음의 길이라고 그러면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 길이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길이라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전부였기 때문에 말씀만 붙들고 고난의 길을 기꺼이 걸어간 것이지요. 그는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고향 사람들도 그를 다 배척했습니다. 그는 결혼도 할 수 없었고요. 잔치집이나 상가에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 같은 고난의 삶을 견딜 수 있었던 힘이 있었는데요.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뜨거운 열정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수치와 치욕을 당할 때 견딜 수가 없어서 어떤 때는 말씀을 증거하는 삶을 포기하려고 하기도 했지만 그의 마음에서 뜨거움이 나와서 불 붙는 것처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 뜨거움으로 현실에 닥친 고난을 이겨낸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자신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이 모든 삶은 가능한 것이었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고난이라면 더 이상 고난은 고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은 희망을 잉태하는 토양과 씨앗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과 위기의 상황에서 사람들은 쉽게 절망하고 포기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 상황 속에서도 예레미야처럼 아나돗의 밭을 사게 되는 것인데요. 아나돗의 밭은 고난 가운데서 그릴 수 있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침략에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고요. 자신은 억울한 모함으로 인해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 속에서도 먼 미래에 펼쳐질 희망의 장면을 유다의 백성들과 지도자들 앞에 증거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는 이 시점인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상적인 축복의 말씀을 전하려고 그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부자 되세요 그렇게 인사들을 하잖아요. 저에게도 어제 저녁에 오늘까지 많은 문자들이 오고 뭐, 뭐 축복의 말씀들을 제가 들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안 믿는 친구가 부자 되세요 하는 그런 말을 전했어요. 그래서 제가 웃었는데요. 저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레미야는 구약 성경에서 의로운 자가 다른 사람을 위해 받을 수 있는 대속적인 고난의 한 모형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가 당한 고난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대신 짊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에서 예수님의 모형이 될 가장 가까운 인물은 바로 예레미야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를 하고 존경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의 고난과 고난 가운데서 아나돗의 밭을 샀던 희망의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한 고난과 부활이라는 희망의 메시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십자가 고난을 통한 십자가 사건을 통한 고난과 부활이라는 희망의 메시지와 맞닿아 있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이라는 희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면서 기뻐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고난이 천국에 있는 아나돗의 밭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희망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아나돗의 밭을 산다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과의 동행. 이천이십삼 년을 지금 우리가 시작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희망이 없다고 얘기를 하죠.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모든 면에서 희망이 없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런 속에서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것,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고난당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명입니다. 그 제자 열두 명 중에 반 이상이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 출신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바다의 생리를 압니다. 풍랑이 일어날 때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한 큰 풍랑이 임하게 된 것인데, 두려워하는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에 베드로가 한 그 고백, 그 믿음, 여러분 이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요, 얼마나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아, 처음부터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아멘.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고난을 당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찾아오셨다는 사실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과 동행했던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노련한 어부들이 반수 이상이었지만 엄청난 풍랑 앞에서 이들의 경험과 능력은 무기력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을 구하셨고 지켜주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예측할 수 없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난해보다 훨씬 더 어려울 것이라는 말들이 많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정말로 중요한 것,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것, 내 능력과 경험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느냐의 여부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과 한 배를 탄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고백을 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번역되어진 희랍어 테우히오스란 말은요, 사실 로마 황제를 신격화할 때 사용되었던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제자들의 고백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그런 고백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과 풍랑의 한 해를 향해, 항해해 나가면서 여러분의 지식과 여러분의 경험과 여러분의 능력을 다 뒤로 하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동행하고 살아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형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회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귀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허락하신 하나님, 첫 주일 예배드리고 말씀 듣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말씀 들은 것처럼 희망의 말씀을 저에게 허락하셨는데 그 희망을 붙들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승리하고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한 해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